네, 상주문경 출신 임이자 의원입니다. 2025년 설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경제의 혹한이 길어질 전망이라서 참 안타깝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김상훈 정책위 의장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한국개발연구원 KDI에서 2년 만에 우리 경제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다는 진단을 내놓았습니다. 그 분석은 불확실성 확대로 인한 경기 심리 위축을 꼽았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도 지난해 4분기 실적이 어닝쇼크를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여야가 힘을 합쳐서 민생을 돌봐야 할 이 상황에서 갈등 증폭기 민주당은 최상목 대행을 흔들고 거기서 더 나가서 무정부 상태로 몰고 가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제가 요즘 많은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서 들은 얘기는 원인 없는 결과가 있겠냐마는 이렇게 탄핵 정국으로 만든 윤석열 대통령도 원망스럽지만 이재명은 안 된다는 것이 대다수의 의견이었습니다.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첫째, 수치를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전과 4범이고 사법 리스크가 굉장히 많이 있으면서 지금 피해자 신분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 대한민국에서 교육적으로 어떻게 가르쳐야 될 것인가? 닥치는 대로 살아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후손들에게 가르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수치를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염치를 모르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즉 도덕적 불감증이라고 얘기들 하십니다. 본인과 관련된 사건에서 많은 분들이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고 김문기 분께서 사망하셨을 때 산타 복장을 하고 노래를 부르고 이런 도덕 불감증을 갖고 있는 염치를 모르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셋째, 이제는 국민 눈치도 안 본다고 그랬습니다. 입만 열면 법 앞에 평등, 민생경제를 부르짖으면서도 머릿속과 눈빛은 권력 야욕으로 혈안이 돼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지금 몰고 가고 있습니다. 본인의 사건에 관련돼서 수사한 사람들은 탄핵, 그리고 민주당 입맛에 맞지 않으면 탄핵, 탄핵으로 해서 지금 민주당은 내란 제조당입니다. 그렇게 해서 급기야 이렇게 경제를 어렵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은 반드시 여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고 국민적 심판이 따를 것이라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진정 법 앞에 평등과 민생 경제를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이재명 리스크, 이재명 방탄과 손절하시고 정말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우리 국민의힘과 이연적인 요소, 위법적인 요소들을 다 배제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될 것입니다. 어제 8개 법이 부결되었습니다. 그중에서 쌍특검법 부결됐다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내란 옹호당이라고 일컫는다고 어느 매체가 말씀하시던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걸 부추기고 이런 논란을 일으킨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제조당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여기에 대한 심판 반드시 저는 국민들이 해줄 것이라 믿으니 민주당 의원님들 막말 퍼레이드, 막말 하신 분들 뭐 관을 운운하고 사형을 운운하고 가슴을 열고 쏘라고 운운하고 이게 정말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할 소리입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재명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절대 안 된다고 국민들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